크리스마스 이브.
위로 보면대를 위로 설치.
뭐가 아니야.
와들 이리 와.
어디가?
수고하셨습니다.
야.
뭐 있나?
뚱뚱뚱뚱뚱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뚱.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크리스마스 이브.
한날 눈이 많이 왔다. 한날 이쪽으로 오래, 사무엘이. 통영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오다니 정말 세상이 변하고 있어요. 통영에 눈이 이렇게 많이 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네, 이렇게나 많이 오는 것은. 하늘에 만지면 안 돼. 눈사람 못 만들어요. 뭐야?
더 할 수 있겠네요.
예, 그 전에 제도가 바뀌면 하고 그런데 그런데 연봉이 차이가 많습니다.
만큼 멋진 무대를 보여주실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준비하는 동안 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어, 손을 드시면 됩니다. 자, 그냥 넌센스입니다. 우리 어, 뭐, 목회자 어, 가족들이 어, 다 함께 나와서 찬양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양하도록. 어, 자, 저 위로 보면대를 위로 설치 부탁드릴게요. 자, 어, 분위기를 조금은 우리가 진정을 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이 가사말을 어, 좀 잘 음미하면서 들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사랑교회 캔송 퀴즈 작사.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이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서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차려 경배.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나랑 나밖에 안 본다.
사무엘, 마산 루브랜드 갈 거예요?
엄나 불러줄게.
작은 누나를 돌아가라. 작은 누나를 돌아가라.
잘하네, 안나?
라볶이 시켰어요? 왔다. 라볶이.
아니야.
뭐가 아니야?
와드 이리 와. 불 빨리 씻어줘. 한나야, 마리오 게임 재밌어? 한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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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야.
헐. 삼손 빵집. 내 빵집이 응. 네?
마리오 게임 재밌어?
네. 네. 리타.
대답 좀 빠르게 해줬으면 좋겠어. 알았어? 알았어?
네.
알았어? 알았냐고! 알았냐고!
네.
그나마 게임하는데 방해하지 말라는데.
게임을 하지 방해하지 마라.
방해할 거야.
한나야, 방해하는 건 나쁘다 그래. 한나야, 나쁘다 그래.
나쁘다.
나쁘다. 행복해져. 한나야, 혹시 언니 좀 시끄러워? 응.
한나야, 좀 조용해.
시끄러운 게 무슨 죄야. 얼굴에 힘을 보여줘. 얼굴에 힘을 보여줘.
이게 뭐야?
얼굴에 힘을 보여줘 몰라?
저 무한도전 팀들 막 어.
갓 태어났네. 갓 태어났어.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앞으로 쭉쭉쭉.
내가 마트를 다 털어왔다. 아, 아, 굴 왔네. 하나씩 먹으라고.
Hi. 뭐해? 뭐해? 어디가?
언니가 저 가방에서 한나도 그 가방 한 거야? 가방 한 거야? 언니 따라서?
네. 한나 왜 언니 따라해?
한나 언니 따라쟁이야?
네. 그렇군.
엄마, 응. 치킨.
치킨 데워줄까?
응.
최대한 다양하게 먹으려고.
이게 할머니. 이거는 누굴? 위 위로.
위라클.
나 지금 치킨 기다린다고 밥 안 먹은 거야?
응.
내가 동숙을 도와주려고 해도 도와줄 수가 없어.
왜?
내가 가까이 가면 가까이 오지 마.
하고 있는데.
뭐 교회에서 나눠주는 떡?
아! 그게? 와, 이거 치킨 맛있네.
뭐야?
보이차 먹어야 되겠다. 보이차 먹을 사람.
네.
한나 한마디 해. 한나 한마디 해.
한마디 해.
빨리 촌농 떨어진다. 한나 살 많이 빠졌다.
예수님, 예수님의 생일날이에요.
자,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나셨는데 베들레헴에서.
베들레헴에서.
어.
예수님이 나셨는데 베들레헴에서.
어.
영광을 보려면 감사해요.
어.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에 토끼띠해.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아멘.
내년은 무슨 띠예요?
용띠.
두서없는 저 어깨는 도대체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Jesus. Happy birthday to you.
우, 작아. 이것이 너무 하나.
음.
대답이야. 어, 코 풀어줄까? 아니.
안 돼, 안 돼. 그 공 안 돼.
야, 축구하면 어때서?
빨리, 빨리 안 된다고 얘기 좀 해줘라.
김한나 씨, 그게 사실입니까?
네.
김한나 씨, 그게 사실입니까?
네. 산책하기 놀이는 해양보다는 도보시.
응.
여기 남의 차 만지지 마.
어? 야경 봐라, 야경 봐. 그치, 와드야. 가자, 가자. 기다려. 안나, 빨리 건너.
기다리자. 기다리자. 뭐 있나? 아들 괜찮아. 아들 괜찮아. 아무것도 아니야.
걱정. <laughs> 왜 계속 타? 배신자. 너 부끄러워서 그러지.
어.
야, 와드 매볼래?
어디? 찍고 일로 돌아가도 된다.
어, 이거 후레쉬가 켜지네?
후레쉬를 꺼. 아, 액션 모드?
아니.
한나 누나 어디가?